노을이 천천히 저물어가는 저녁입니다. 하늘은 붉은 빛을 머금은 채 하루의 끝자락을 서서히 접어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속도로 걸어가고 바람은 건물 사이를 스쳐 지나갑니다. 누군가는 지하철을 향해 달리고 누군가는 카페 창가에 앉아 커피잔을 손에 쥔 채 멍하니 바깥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하루는 또 지나가고 우리는 무심히 말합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흘러가는 것은 시간일까요? 아니면 그 안을 걸어가는 우리 자신일까요? 우리가 시간을 생각할 때 떠올리는 것은 대개 시계의 초침, 달력의 숫자, 혹은 해가 뜨고 지는 장면입니다. 초침은 쉼없이 돌고 달력은 한 장씩 찢겨나갑니다. 우리는 그 움직임을 보며 시간이 흘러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멈추어 생각해보면 사실 움직이는 것은 시계의 바늘이고 바뀌는 것은 달력의 종이일 뿐입니다. 시간이라는 실체가 우리 눈앞을 지나가는 걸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마치 시간이라는 강물이 실제로 흘러가는 것처럼 믿습니다. 그 믿음 속에서 우리는 늙고 기다리고 후회합니다. 퇴근길 지하철에서 창밖을 바라볼 때 불빛이 길게 늘어지며 스쳐 지나갑니다. 그 순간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또 하루가 흘러갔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흘러간 건 하루가 아니라 우리 자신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누군가는 사랑을 시작했고 누군가는 관계를 마무리했습니다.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울었습니다. 그 모든 감정의 변화가 곧 시간의 흐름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시간은 우리 바깥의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이름일지도 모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는 아이의 키가 자라날 때마다 시간을 느낍니다. 하지만 아이가 크는 동안 어머니의 머리카락에도 흰 빛이 조금씩 스며듭니다. 그 변화가 겹쳐질 때 사람은 비로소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을 체감합니다. 다시 말해 시간은 세상 바깥에서 흘러가는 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통과하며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1년이 길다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짧다고 말합니다. 그 차이는 외부의 시간이 아니라 내면의 경험 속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시간을 강물에 비유하는 이유는 어쩌면 그 속에 우리가 있다는 감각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강 위를 떠내려가고 있다고 믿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쩌면 우리가 스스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며 어제의 자리에서 벗어나 새로운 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 움직임의 흔적이 모여 시간이 흘렀다는 착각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준다. 그러나 시간은 우리를 대신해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변하고 우리가 용서하고 우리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간 듯 느껴지는 것입니다. 고통도 사랑도 기다림도 결국은 시간이 해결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견디고 살아낸 것입니다. 가끔은 시계를 멈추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기를, 지금 이 순간이 오래 머물기를 바라며 시간을 붙잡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마음조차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변할 때마다 시간은 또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그러니 어쩌면 시간은 흘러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안을 걸으며 만들어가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은 시간을 건너고 있나요? 아니면 그 속에 머물러 있나요? 그 차이를 아는 순간 시간은 더 이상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그 걸음 위에 당신의 하루가, 인생이 조용히 쌓여가고 있습니다. 시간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믿습니다. 시계의 초침이 돌아가면 시간이 흘렀다고 생각하고 해가 뜨고 지면 하루가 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어 그 믿음을 바라보면 묘한 의문이 생깁니다. 정말 시간은 우리 밖에서 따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라는 개념이 생겨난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변화를 측정하고 있을 뿐인지도 모릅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시간을 변화의 수라고 정의했습니다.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면 시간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즉, 계절이 바뀌고 해가 떠오르고 사람의 얼굴이 늙어가며 세상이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움직임을 시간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인식하는 시간은 변화의 그림자입니다. 그 변화가 없다면 시간은 어떤 형태로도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병원 대기실에서의 10분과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10분은 분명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물리적인 시간은 똑같이 흐르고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이 다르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생각이 빠르게 움직일 때는 10분이 찰나처럼 흘러가고 불안하거나 지루할 때는 10분이 한 세기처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흘러가는 것은 시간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감정과 의식일까요? 시계는 객관적인 기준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것이 보여주는 것은 변화의 양일 뿐입니다. 초침이 한 바퀴를 도는 동안 지구는 태양을 향해 조금 더 기울고 우리의 세포는 눈에 보이지 않게 변합니다. 우리는 그 변화를 1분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즉, 시간은 사물의 움직임을 세는 단위일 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실체가 아닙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시간에 쫓기는 존재가 아니라 시간 속을 만들어가는 존재로 바뀝니다. 시간이 흐른다고 말할 때 사실은 우리가 변화하고 있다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과거의 나는 지금의 나와 다르고 내일의 나는 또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시간이 나를 바꿨다고 말하지만 그 말의 진실은 내가 시간을 통과하며 변했다는 것입니다. 시간은 나를 데려가는 힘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과정이 또 다른 이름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시간을 외부의 적처럼 여깁니다. 시간이 부족하다, 시간이 내 편이 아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같은 말을 하며 마치 시간이라는 존재가 우리 삶을 지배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시간은 우리를 억압하는 벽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무대입니다. 그 위에서 우리가 무엇을 느끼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시간의 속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철학자 베르그송은 시간을 단순히 흐르는 선이 아니라 지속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인간이 느끼는 시간은 끊어진 순간들의 연속이 아니라 하나의 살아있는 흐름이라고 했습니다. 기억과 감정이 얽혀있는 그 흐름 속에서 과거는 사라지지 않고 현재 속에 녹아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경험을 품은 채 오늘을 살고 오늘의 마음으로 내일을 상상합니다. 그러니 시간은 선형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 속에서 겹겹이 쌓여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시간을 산다는 말은 변화를 느끼며 존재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슬픔, 기쁨, 후회, 기대가 모두 시간이 만들어내는 색깔이자 우리가 시간에게 부여한 감정의 결입니다. 시간이 우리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간 속을 걸어가며 의미를 남기는 것입니다. 결국 시간은 대상이 아니라 경험입니다. 그것은 손으로 잡을 수 있는 흐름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인식되는 움직임입니다.
같은 하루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영원처럼 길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순간처럼 짧습니다. 그 차이는 시계가 아니라 인간의 의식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시간을 잘 산다는 것은 하루를 길게 늘리는 것이 아니라 하루 속의 변화를 깊게 느끼는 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바꾸어야 합니다. 시간은 어디로 흘러가는가? 가 아니라 나는 지금 어떤 변화 속에 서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시간은 더 이상 우리를 지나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시간은 적이 아닌 친구가 됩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곧 시간이고 우리가 느낀 모든 것이 바로 삶의 시간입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 바깥에 있는 무언가처럼 여겨집니다. 마치 하늘에서 흘러내리는 빛처럼 우리는 그 안을 지나며 나이를 먹고 사건을 겪고 기억을 쌓습니다. 그러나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인간이 자신을 계획하고 후회하며 기대하는 행위 속에서만 존재한다. 이 말은 시간을 측정하거나 흘러가는 대상으로 보던 기존의 시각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시간은 우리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 속에서 생겨나는 경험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과거를 떠올리고 미래를 상상하며 지금의 자신을 판단할 때 그 모든 순간이 바로 시간의 형성입니다. 다시 말해 시간은 단순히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가 너무 짧다고 느끼고 어떤 사람은 하루가 끝없이 길다고 느낍니다. 둘 다 같은 하루를 살고 있지만 그들이 느끼는 시간의 밀도는 전혀 다릅니다. 시간의 흐름을 결정짓는 것은 시계가 아니라 의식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향해 계획을 세우며 살고 있습니다. 내일의 일을 생각하고 다음 달을 준비하고 몇 년 뒤를 그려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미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사르트르의 말처럼 미래를 그리는 자만이 현재를 진정으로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삶은 늘 아직 오지 않은 것을 향해 뻗어 있고 그 기대와 의지가 바로 시간을 존재하게 만듭니다. 만약 인간에게 아무런 기대도 계획도 후회도 없다면 시간이라는 감각은 의미를 잃게 됩니다. 헤겔 또한 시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존재가 자기 자신을 부정하며 흘러가는 과정이다. 그는 인간이 끊임없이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시간의 본질이 드러난다고 보았습니다. 즉, 나는 어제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시간이 흘렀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시간은 나의 변화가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난 결과물인 것입니다. 이런 관점은 프랑스 철학자 앙리 베르그송의 생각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는 시간의 본질을 지속이라 불렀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시간은 직선적인 흐름, 즉 분과 초로 나뉜 균질한 선입니다. 하지만 베르그송에게 시간은 그렇게 단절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시간이 의식의 흐름 속에서 연속적으로 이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은 시계의 숫자처럼 쪼개질 수 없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서로 스며드는 살아있는 움직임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릴 적 들었던 노래를 지금 다시 듣는다고 해봅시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당신의 머릿속에는 그 시절의 냄새, 얼굴, 공기, 감정이 한꺼번에 되살아납니다. 그 순간 과거는 단순히 기억이 아니라 현재 속에서 다시 살아 움직이는 지속이 됩니다. 시간은 과거로부터 완전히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식이 그것을 다시 불러올 때 과거는 언제든 현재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르그송은 시간의 본질이 흐름이 아니라 겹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직선 위를 걷는 존재가 아니라 기억과 감정이 중첩된 심리적 공간을 여행하는 존재입니다. 이렇듯 인간의 시간은 물리적 단위가 아니라 심리적 경험의 총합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는 수많은 시간이 흐르지만 그중 어떤 순간은 유독 또렷하게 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깊이 느낀 감정이 그 시간을 빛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많은 날을 살아도 의미 없이 흘러간 시간은 기억조차 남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은 마음이 머물렀던 순간들 뿐입니다. 시간은 이렇게 우리의 인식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어제의 나는 오늘의 나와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변화를 인식하기 때문에 시간을 느낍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한다면 시간은 정지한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니 시간의 주체는 세상이 아니라 나입니다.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변할 때마다 시간은 다시 태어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 시간이 간다는 말은 사실 내가 변하고 있다는 다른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세월이 흐른다는 것은 세상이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새로운 나로 옮겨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나는 과거에 머물러 있고 오늘의 나는 지금 이곳에 서 있습니다. 이 두 존재가 다르다는 사실을 느낄 때 우리는 시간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렇기에 시간은 우리를 흐르게 만드는 강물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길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잃어버리고 또다시 세웁니다. 그래서 인생은 시간의 결과가 아니라 시간의 행위입니다. 시간은 우리가 사는 무대이고 우리는 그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역할을 연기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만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10년은 다른 이의 1년보다 더 짧고 또 다른 사람의 하루는 영원처럼 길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삶의 속도나 운이 아니라 의식의 방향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어디를 바라보며 무엇을 느끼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시간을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나이를 먹어도 청춘처럼 살고 어떤 이는 젊은 나이에도 세월의 무게를 짊어진 채 늙습니다. 시간은 나이를 재는 도구가 아니라 의식의 온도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결국 우리는 시간 속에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살아냅니다. 그것은 흘러가는 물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안을 걸으며 나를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어제의 나를 이해하고 오늘의 나를 받아들이며 내일의 나를 그리는 그 순간마다 시간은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를 꿰뚫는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시간이 우리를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데리고 함께 걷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시계를 바라보며 초침이 움직이는 것을 볼 때 그 안에서 나의 의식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초침은 단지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흐르고 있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내 감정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나는 나를 잃고 다시 찾으며 그 사이사이에 시간이라는 이름을 남깁니다. 그래서 시간은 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작품입니다. 그렇다면 시간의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숨을 쉬며 생각하는 당신입니다. 당신이 기억하고 후회하고 꿈꾸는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시간의 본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당신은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납니다. 시간이 당신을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각자의 리듬으로 걷고 그 걸음이 모여 하나의 인생이 됩니다. 그것이 시간의 주체로서의 나가 가진 가장 아름다운 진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이 흘러간다고 말하지만 가만히 마음을 들여다보면 묘한 모순이 숨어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고 생각하면서도 우리는 그때의 감정과 장면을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어떤 날 누군가의 웃음소리나 햇살의 온기 혹은 향기 하나만으로도 그 시절로 단숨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시간은 우리로부터 멀어진 걸까요? 아니면 우리 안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는 걸까요? 기억이란 시간의 잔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과거의 순간을 지금 이 자리로 다시 불러오는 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 문을 통해 언제든 과거로 돌아갑니다. 첫사랑의 목소리를 떠올릴 때, 어린 시절 집 앞 골목을 상상할 때 이미 지나간 시간은 다시 현재의 감정으로 피어납니다. 그래서 기억은 시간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확장시킵니다. 우리의 의식 속에서 과거와 현재는 늘 연결되어 있고 그 연결의 실이 바로 기억입니다. 베르그송은 기억을 살아있는 현재라 불렀습니다. 그는 과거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속에 겹겹이 쌓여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 방식 속에는 이미 어제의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당신이 누군가에게 건넨 미소는 어쩌면 과거의 누군가에게서 받았던 따뜻함의 잔향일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한 조각이 현재의 당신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간은 단순히 직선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감정과 기억이 겹겹이 쌓여 나선처럼 이어지는 것입니다. 기억이 없으면 우리는 자신을 인식할 수도 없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의 답은 결국 나는 무엇을 기억하는가로 이어집니다. 존 로크는 인간의 정체성을 기억에 두었습니다. 기억이 곧 나의 연속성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억을 통해 자신이 과거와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하고 그 연결 속에서 나라는 존재를 이어갑니다. 따라서 시간은 단순히 흘러가는 흐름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으로 이어지는 의식의 끈입니다. 그렇기에 기억은 때로 따뜻하지만 때로는 아픕니다. 좋은 기억은 우리를 위로하지만 고통스러운 기억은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조차 시간의 일부입니다. 후회와 상처 또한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증명합니다. 과거의 실수를 떠올리며 괴로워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시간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은 지나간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감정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리움이란 바로 그 살아있는 기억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누군가를 그리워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머물렀던 시간 속으로 마음이 다시 걸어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리움은 과거로 돌아가려는 욕망이 아니라 그 시간의 온기를 현재에 되살리려는 의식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그리움 속에는 슬픔과 아름다움이 함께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시간임에도 그것이 여전히 우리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시간 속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시간을 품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떠올리며 웃고 미래를 상상하며 설렙니다. 우리의 기억이 시간이 되고 그 시간이 다시 나를 만듭니다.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나를 만든 것처럼 지금의 나는 내일의 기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결국 시간은 우리가 살아온 흔적이자 앞으로 남겨갈 발자국입니다. 어쩌면 시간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확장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를 사랑했던 순간 그 마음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가 웃고 울며 살아가는 모든 감정의 층위 속에 시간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시간은 단순한 흐름이 아니라 존재의 기록입니다. 지금 당신이 지나온 길 위에는 수많은 기억의 조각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것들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당신 안에서 빛을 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시간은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서 계속 반짝이며 살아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보면 시간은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남긴 흔적의 이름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모든 감정과 생각이 바로 그 시간의 색깔이며 당신이 살아온 순간들의 빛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안을 걸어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 고요한 시간조차도 살아있음의 증거가 됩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 정지된 풍경 속에서도 나뭇잎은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고 우리의 숨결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조용히 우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오늘 하루를 허비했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사실 그 하루를 견디며 살아낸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시간을 통과한 것입니다. 인생을 길에 비유하면 과거는 우리가 남긴 발자국이고 현재는 우리가 서 있는 길이며 미래는 아직 닿지 않은 빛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길 위를 걷습니다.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멈춰서 뒤를 돌아보며 발자국이 진흙 위에 남듯 우리의 선택과 감정은 시간 위에 흔적으로 새겨집니다. 어떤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만 어떤 흔적은 오래 남아 우리의 내면의 길이 됩니다.
그 길이 곧 나의 삶이라 부를 수 있는 것이겠지요. 우리는 종종 시간에 쫓긴다고 말합니다. 마감에 쫓기고 나이에 쫓기고 다른 사람의 속도에 쫓깁니다. 하지만 그 말의 이면에는 나는 아직 충분히 살아가지 못했다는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시간은 우리를 쫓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의 걸음으로 시간을 살아갑니다. 누구의 속도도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천천히 걷고 누군가는 뛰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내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보며 걸어가고 있는지가 나의 시간을 결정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데려가는 강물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며 걸어가는 들판에 더 가깝습니다. 그 길 위에는 때로 비가 내리고 때로 눈이 쌓입니다. 어떤 날은 앞이 잘 보이지 않지만 그런 날에도 우리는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는 순간에도 시간은 우리 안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간을 통과하는 존재가 아니라 시간을 창조하는 존재로 살아갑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내뱉는 말, 내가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하나가 시간을 빚어내는 행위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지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짧음 속에도 당신의 숨결이 있고 당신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낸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소비하는 일이 아니라 시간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견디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그 모든 행위가 시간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이 순간도 하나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걸어온 모든 길 위에 고요히 쌓여 당신이라는 존재의 일부가 됩니다. 과거는 당신의 발자국으로 남고 현재는 당신의 걸음이 되어 이어지며 미래는 당신이 향해 나아갈 빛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은 우리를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안을 지나가며 세상에 나를 남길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잠시 속도를 늦춰보세요. 남보다 빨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공기, 소리, 빛, 그리고 마음의 떨림이 모두 당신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소유할 수는 없지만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 느끼는 순간이 바로 삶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한가운데서 당신은 여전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당신만의 시간을 향해.